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월 군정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영월군의회가 우리 군의 주요 사업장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 영월군의회는 지난 이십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 제삼백십 회 임시회를 개최했습니다. 임시회 첫날인 이십 일에는 주요 사업 점검 특별위원회를 열어 위원장의 선주원 의원을 선임하고 이십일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사흘간 열다섯 개 군 주요 사업장의 현장 점검을 진행했습니다. 현장 점검 첫날인 이십일 일에는 동서간정원 연당원을 시작으로 친환경 에너지센터와 태양광 발전소, 물미묘원 봉안당 신축공사 현장 등을 찾아가 사업 추진 현황을 살폈습니다. 이십이 일과 이십삼 일에는 동강바람마을 자생식물원을 비롯해 와이너리 슬로우타운 조성 예정지와 직동리 산촌 생태마을, 한반도면 일일구 지역대, 스트로마톨 라이트 정비 대상지, 장릉 도깨비마을 조성 예정지 등을 찾아가 현장을 점검했습니다. 군의회 의원들은 이번 현장 점검에서 차질 없는 사업 추진 여부와 함께 주민 불편 사항은 없는지를 꼼꼼히 살폈습니다. 현장 점검을 통해 지적된 개선 사항은 결과 보고서에 담아 군 집행부에 전달할 방침입니다. 우리 전통문화와 미풍양속을 계승하고 의미를 되새겨볼 수 있는 뜻깊은 행사가 열렸습니다. 지난 이십 일과 이십이 일 영월 향교에서는 전통 성년례와 기로연 시연 행사가 각각 진행됐습니다. 먼저 이십 일 제오십이 회 성년의 날을 맞아 열린 전통 성년례는 어른이 되는 나를 주제로 올해 만 이십 세가 되는 관내 고교생 열여섯 명을 초청해 진행됐습니다. 영월향교 전통 성년례는 성인으로 첫 발을 내딛는 이들을 축하하고 의젓한 사회인으로서의 자부심과 책임감을 가질 수 있도록 격려하기 위한 행사로 올해로 구 회째를 맞습니다. 이십이 일에는 조선시대 기로연을 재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기로연은 조선시대 임금이나 지방수령이 고령의 문신들을 위로하고 예우하고자 베풀던 잔치인데요. 오늘날에는 지역 어르신들을 모시고 경로효친의 미풍양속을 계승하는 의미를 담은 잔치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날 행사는 지역 어르신 백 명을 초청해 전통잔치를 재현하는 한편 감사장 시상과 민속놀이 등의 부대 행사도 진행했습니다.
제일 회 찾아가는 영월 아카데미가 지난 이십일 오후 일곱 시 영월읍 창절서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영월 아카데미는 다양한 분야의 명사들이 원하는 기관이나 단체를 직접 찾아가 진행하는 강연 프로그램인데요. 제일 회 영월 아카데미는 특히 이천이십이 년 국가유산 보물로 지정되고 올해 삼월 삼백십구 년 만에 상시 개방된 창절사 경내에서 열려 의미를 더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건국대학교 사학과 신병주 교수가 강사로 나서 단종과 사육신 그리고 창절서원을 주제로 강연했습니다. 신병주 교수는 차이나는 클래스, 역사저널 그날과 같은 인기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우리 역사를 쉽고 재미있게 알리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우리 군에서 열린 다양한 행사 소식 전해드립니다. 김삿갓 주민자치위원회가 주최하고 김상태 의병장 추모추진위원회가 주관한 배구 김상태 의병장 추모문화제가 이십사일 오전 열 시 김삿갓면 충절사와 아리랑장터 일대에서 개최됐습니다. 구한말 일제 침략에 맞서 의병을 이끈 김상태 의병장을 기리는 추모문화제는 올해로 십팔 회째를 맞습니다. 이날 행사는 김삿갓 풍물단의 추모길놀이를 시작으로 기념식과 제향, 난타와 어린이 합창단 공연 등이 함께 진행됐습니다. 같은 날 오후 다섯 시 서부시장 주차장에서는 야시장이 열렸습니다. 영월군의 전통시장 활성화 지원 사업 일환으로 열린 이날 야시장은 푸드트럭과 먹거리 포차를 비롯해 문화공연과 경품 행사 등이 다채롭게 진행돼 주민들의 발길을 불러 모았습니다. 상동읍에서는 마을 대표 축제인 제십팔 회 꼴뚜바우 축제가 이십오일 꼴뚜바우 공원에서 열렸습니다. 마을의 안녕과 번영을 기원하는 서낭제를 시작으로 다양한 공연과 주민체육대회, 노래자랑 등이 열려 흥겨운 축제가 됐습니다. 올해 축제는 특히 작약꽃 축제와 함께 열려 볼거리 즐길거리를 더했는데요. 이십사일부터 사흘간 하이힐링원에서 열린 제일 회 작약꽃 축제는 마을 주민들이 직접 심고 가꾼 작약꽃밭을 배경으로 피크닉과 숲길 걷기, 작약꽃 화분 만들기와 같은 체험 행사가 진행돼 인기를 모았습니다. 영월에 유학 온 세계 각국의 대학생들이 우리 군의 다양한 문화관광 자원을 체험했습니다. 영월문화관광재단은 지난 이십사일 세경대학교 유학생 서른 명을 대상으로 교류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유학생들은 문화도시 조성사업의 일환으로 진행된 이날 행사를 통해 영월의 주요 관광지를 돌아보고 문화 플랫폼 진달래장을 견학했습니다. 영월군과 세경대학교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문화도시 조성협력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하고 다양한 교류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소하천 점용료 및 사용료 징수 조례가 전면 개정됐습니다. 이번 개정으로 소하천을 활용해온 사업자와 하천수를 이용하는 주민들의 비용 부담이 한층 줄어들 전망입니다. 군은 지난 십 일 오천 원 미만 점용료를 부과하지 않게 하는 한편 점용료 인상률이 지난해의 오 퍼센트를 넘지 않도록 하는 등 관련 조례를 전면 개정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영월군청 건설과 하천팀에 문의하면 됩니다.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